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페이스 아이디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스페이스 아이디가 요 며칠 비트 반등이랑 같이 상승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슬슬 여기서 큰 걸 하나를 바꿔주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그거 하나 좀 체크해보고 우리가 이제 이게 나와주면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뭔지도 한번 볼게요. 자, 우선은 요즘 반등 나오는 거 뭐예요? 비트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비트가 반등 나오면 알트도 같이 반등이 나오죠. 이건 시장의 흐름이고 대세기 때문에 이걸 거스르기는 한낱 알트 종목들이 대세를 거스르긴, 어, 거스르긴 어려워요. 자, 즉 비트가 상승 나오면 알트도 상승 나오고 비트가 하락 나오면 알트도 조정 나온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동의를 하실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아, 그럴 거면 알트를 왜 보나? 그냥 비트 상승 나오면 아무거나 들어가도 올라가는 거고, 아, 뭐 비트 하락 나올 때는 다 하락 나올 거니까 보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보는 이유가 왜일까요? 제가 비유를 해드릴게요. 자, 불경기예요. 진짜 힘들어. 진짜 사는 게 너무 힘든 그런 진짜 경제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근데도 개 중에서 몇몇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잘 벌어요. 맞죠? 반대로 남들이 이거 뭐 괜찮은 시장, 괜찮은 경제 상황이 괜찮은데 남들 이마만큼 버는데 이마만큼씩 버는 고래들도 나와요. 자, 우리 뭐 하려고 보는 거야? 분명히 시장이 어려워도 이걸 견디는 애들, 시장이 좋으면 그거보다 더 크게 파이를 가져가는 애들, 이거 고르려고 보시는 거란 말이에요. 즉 시장에, 시장을 똑같이 분명히 따라다니면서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는 건 동일하지만 거기서 종목들 디테일이 다르다고요. 이거를 체크를 해놔야 이번 파동 혹은 다음 비트 반등에서 훨씬 더 크게 갈 놈이 누군지, 빠지면 덜 빠질 놈이 누군지 이런 걸 체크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걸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사설이 길었는데 이 얘기를 왜 드리고 있냐. 지금 여기서 이 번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지금 어쨌든 최근에 계속 하락 파동 태우면서 내려가고 있던 시점이죠. 자, 이번에 지금 판은 깔렸어요. 비트가 반등 나오는 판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물론 언제 또 다시 조정이 나오겠지. 근데 여기에서 우선 이 흐름은 벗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거를 이번 기회를 못 살려가지고 비트 상승 다 나왔는데도 돌파를 못 만들었다? 빠질 때 하락 파동 속에 있단 말이에요. 아직 여기 매도세 땅이에요. 매도세 땅. 매도세 땅에서 벗어나질 못한 상태에서 비트가 조정이 나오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반대로 최소한 지금 기회를 살려서 돌파라도 확실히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빠져도 비트가 조정이 나와도 덜 하락이 나와요. 왜? 매도세 땅에서 벗어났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셔야 되는데 지금 딱 여기 건드리고 있죠.
이거를 반드시 돌파해 주나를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게 나와주면 이후 향후에 다음 이 다음 시장의 흐름에서 다른 움직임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무조건적으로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더해가지고 여기가 어쨌든 긴긴 이런 거의 반년 동안의 하락 흐름을 돌파했다라는 건 축하할 일이에요? 아니요. 축하할 일이죠. 축하를 했으면 샴페인 한번 터트려야 될 거 아니야. 보통 그래서 이런 하락 흐름을 돌파를 해주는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를 돌파할 때 순간적으로 딱 쳐주는 그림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하나를 뽑아요. 사람들이 막 많이 몰려가지고 축하합니다 한다라는 거라고요. 일부러 비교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보통 이런 움직임이 흐름을 바꾸면서 신호탄으로서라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걸 만들어요. 지금 그게 한 발 나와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를 돌파를 해주면서 이 신호탄이 있죠. 축포 터트리는 거 벗어났다고. 이게 나오나 무조건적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이게 나오고 나면 매도세 땅에서 확실히 벗어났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추가로 더 갈 가능성 플러스 떨어지더라도 시장이 하락이 나오더라도 매도세 땅은 벗어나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돼서 조정은 덜 나오고 오히려 자리 잡았다가 다시 비트, 비트 반등 나올 때부터 슛으로 이어지는 그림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그 시작점은 어디서부터다? 여기서 요 축포를 터트리는 순간부터다. 그거 좀 기억하시면 좋고, 요거까지만 나와줄 수 있으면 어차피 지금 요 자리를 돌파해 준 거기도 하고 요거까지만 돌파가 나와줄 수 있으면 그때서부터는 여기 눌렀다가 요런 자리들 있죠. 요런 눌러 한번 슈팅 치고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 공략하시는 거예요. 왜? 슈팅 치면 거래, 이 거래량이 터지면 슈팅이 나오면 요 자리까지 손절이 길단 말이에요. 손절이 길면 손익비가 말이 안 되죠. 이런 자리에서 리스크 더 감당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눌러줬다가 반등 나왔던 손절은 짧잖아요. 이럴 때 공략을 하시는 거고, 올라가면 천 원까지는 빠르게 반등 칠 거고요. 그 다음에 천 원 이상 넘어가면 그때서부터 이천 원까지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진입 타점은 여기고요. 돌파 나오고 눌러줬다 반등 나올 때 일 차 목표가 천 원, 이 차 목표가 이천 원, 절반 익절, 전량 익절 하시면 되고, 물려 계신 분들은 여기서 평단가 관리하셔서 천 원 올라올 때 평단가 될 거, 본전 근처 될 거니까 여기서 정리하고 나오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요거 좀 기다리면서 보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여기서 이제 신호탄 터진다라고 하던지 진입 타점이라든가 평단가 관리 타점들, 아니면 목표가 도달하는 순간들, 이런 것들 타이밍 보이는 거 있으면 같이 알림방에서 정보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 설명도 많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어쨌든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모조리 반영시키긴 지금은 어려워서 그걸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다 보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